오늘도 흥미로운 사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사장 상담소 사회자 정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식 장사하신 분이라면요, 한 번쯤 겪어봤을 그 문제, 바로 외부 음식 반입이죠. 사실 이 문제는 좀 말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말을 안 하자니 또 그것도 그렇고, 이 문제는요, 저희 컨설턴트 소개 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에서 기술창업 경영과 마케팅 컨설팅을 하고 있는 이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의 문희원 행정사입니다. 저는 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행정관계 법령 상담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에서 창업, 비즈니스 모델, 재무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강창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외부 음식 반입이라는 게 당연히 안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좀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가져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고, 또 외부 음식 반입이 허가되는 곳도 있잖아요. 좀 애매한 이 문제, 제가 또 사례를 또 들고 왔습니다. 자, 외부 음식 반입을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충청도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체 예약을 주로 받는 식당이라 동호회에서 연락이 자주 옵니다. 지난주 주말에는 한 손님이 인원 30명 내외 예약을 하며 별도의 술 반입을 요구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술 반입이 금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술과 노래방 기계, 스피커까지 가져오셨더라고요. 소음으로 인해 신고가 들어온 데다가 손님들이 외부 음식과 술병 쓰레기를 모두 식당에 버리고 갔습니다. 외부 음식 반입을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다른 식당은 다 되는데 여기만 안 된다는 말이 참 상처네요. 가 오늘의 사례입니다. 사실 이 사례만 보면은 외부 음식을 가져오는 거는 그렇다 치는데 그 뒤처리가 이제 이것까지 이제 점주분들께서 해야 되는 게 참 골머리를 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이런 사례를 이렇게 이제 상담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기본 원칙이에요. 사실 기본 원칙이라는 게 있으면 거기에 따라 대응하면 되는데 대부분 점주님들이 마음이 약해지셔서 원칙을 자꾸 무너뜨리시죠.
네.
근데 원칙을 한번 무너뜨리면 그 다음에 그 원칙을 다시 세우기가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방금 사례 같은 경우에 이 동호회가 놀고 나서 다른 팀이 왔는데 다른 팀도 똑같은 걸 요구했는데 거절을 했어요.
네.
그러면 앞에 팀은 다 했는데 왜 우리는 안 돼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원칙이라는 게 없어지는 거하고 같죠.
아, 네.
그래서 지금 이 시청하시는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반드시 기본적인 원칙은 우리 업소에는 이게 원칙이다라는 걸 명확히 하셔야 되고, 그게 있으면 가능하면 지키셔야 된다고 봐요.
네. 음.
그럼 이제 사례로 들어가서 보면 실제로 그 음식을 반입하는 경우는 두 가지 사례로 볼 수 있거든요.
네.
뭐 고깃집에서 이제 고기가 메인인데 회를 사왔다. 이거는 상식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죠.
네.
그래서 우리의 서브 메뉴에서 그것과 상충이 돼서 이걸 가져옴으로 해서 우리의 매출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품목이라면 당연히 그건 금지를 해야 되고요.
음.
그게 아니고 우리가 전혀 서비스하지 않는 품목이 들어왔을 때는 그 부분은 일정 부분 허용을 해줄 수 있다까지가 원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너무 또 지나치게 과하게 많이 가져와서 실제로 매상도 별로 안 늘면서 청소하고 이런 부분까지 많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입이 금지되는 걸 기본적으로 명시하되 여기서 벗어나는 부분에서 일정 부분까지는 이 반입에 대한 수수료를 부과할 수 있다.
어?
어디서 벤치마킹 할 수 있냐면 우리 정육식당에서 보면 한쪽에서는 고기만 팔고 한쪽에서는 서비스 비용이라고 해서 인당 얼마를 받잖아요.
네. 맞아요.
예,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우리한테서 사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너네가 가게를 어지럽혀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떤 시간이나 노력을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비용을 부과하겠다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겠죠.
음.
안 가져오거나 아니면 가져오더라도 수수료를 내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정말 이해가 정말 안 되지만 노래방 기계까지 갖고 오고 소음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점주님께서 허용하시면 안 돼요, 절대.
네. 아, 그쵸.
왜냐면 이 음식점 허가를 얻을 때 그냥 일반 음식점으로 하셨다라고 하면 술까지는 판매가 가능하신데 이런 노래방 기계라든가 이런 것까지 들어오면 이건 유흥주점업에서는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영업 정지도 당하실 수 있고요.
그쵸, 그쵸. 네. 엄연히 다르죠?
예, 그리고 또 주변에서 민원이 제기되면 이 부분 때문에 또 고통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말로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또 특히나 술 한두 잔 더 마시고 기껏 이렇게 다 준비하는데 못하게 하면 분쟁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 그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절대 반입이 불가능한 항목들을 일단 명시를 해 놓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강행하려고 하면 그때는 퇴시를 요구를 하셔야 돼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약간 다른 이야기인데 참고가 되실 것 같아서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사람의 속성하고 관련된 건데, 실제로 그 유럽의 국가들별로 사후에 장기 기증을 할 거냐 말 거냐 이 비율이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아, 네.
근데 그게 왜 차이가 날까? 이 민족성인가? 이렇게 따져봤는데 실제로 그 민족성은 차이가 없어요. 어디서 차이가 났냐면 장기 기증에 대한 설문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동의에다 표시를 해야 동의가 되는 데는 기증률이 낮고요.
네.
비동의를 표시해야 되는 그런 설문을 하게 되면 기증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아.
결국은 뭐냐면 자기가 뭔가 번거롭고 수고로운 일을 하지 않고 싶어 하는 사람의 속성이 있거든요.
네, 네.
결국은 뭐냐면 앞에 이렇게 우리가 금지하는 품목이 있다라고 먼저 명시적으로 이야기해놓고 그걸 어기려고 할 때 우리가 뭔가 이제 퇴실이라든가 이런 거를 요구를 했어요. 그럼 이제 기분이 나쁜 손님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기분이 나쁜 손님도 이미 명확한 규정들을 봤기 때문에 자기가 여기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려면 자기가 이 가게를 상대로 고소를 하거나 뭔가 다른 처분을 요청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귀찮아서 안 한단 말이죠.
네.
근데 그게 없는 상황이면 괜히 언쟁만 붙다가 감정이 상하면서 서로 그래 그럼 갈 때까지 가보자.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또 업주는 업주님대로 시간, 돈, 노력 다 들여서 뭐 민사, 형사 뭐 이렇게 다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들의 원칙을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거기에서 벗어나거나 특히 위험한 것들, 절대 안 해야 되는 것들이 있을 때는 과감하게 퇴실을 요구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진짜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렇게 확실하게 점주님들께서 본인들의 의사를 좀 표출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른 컨설턴트 분의 의견은 어떨까요?
음료나 술이나 주류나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 외부 음식을 반입을 했을 때 내부 음식을 자발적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단계까지 좀 끌어올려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뭐 그 유럽에서 좀 했던 일들인데 콜키지라는 게 있어요.
콜키지.
네, 콜키지가 뭐냐면 cork charge라고 해서 콜크마개를 따주는 비용을 받아요.
네.
네, 그래서 외부에서 그 와인을 갖고 오더라도 우리 가게에서는 콜크마개를 따주는 비용을 받으니 그 비용에 대해서만큼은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라는 것을 사전 고지하거나 명시해 주시면 되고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콜크마개를 따는 것보다는 주로 증류주를 많이 먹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쁜 소주잔을 서비스로 제공해주는, 그 대신 외부 반입을 했을 때 이 잔을 꼭 이용해야 되는 이 잔 이용료를 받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사전 고지하고 콜키지라는 부분을 한국적으로 적용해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외국에는 다양한 사례들이 좀 많네요. 또 다른 컨설턴트 분의 의견도 좀 궁금합니다.
방금 콜키지 얘기도 해주셨는데 이거와 유사하게 외국에서는 그 하우스 차지라는 단어도 많이 쓴다고 해요.
네. 네.
하우스 차지는 뭐냐면 외부에서 음식이라든가 음료를 가지고 오면 결국 그걸 손님한테 뭐 가져가는 분도 있겠지만 안 그런 경우가 더 많다고 해요. 그러면 정말 단순하게 그런 뭐 음료라든가 빈병이라든가 이런 건 치우는 비용이라고 해서 뭘 가져오면은 나중에 쓰레기 치우는 비용을 포함한 이런 서비스 차지를 받는다고 합니다. 예, 그걸 하우스 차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중요한 거는 이런 시설 이용 규칙을 명확하게 세우시고 거의 양보 없이 이렇게 대세에 지장 주지 않는 부분이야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주로는 본인께서 세운 원칙은 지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지금 이렇게 30분씩이나 예약을 받고 하는 사업장이면 규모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단체 손님이 주로 주말에 겹쳐서 오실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그 한 팀이 발생시키는 매출도 작지도 않을 것이고요.
그리고 요새는 그런 말 잘 안 쓰지만 왜 예전에는 손님은 왕이다라고 해서 뭐든지 다 맞춰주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는 그런 말 잘 쓰지 않죠.
네. 맞아요.
저는 이 사업장이면 사실 어떻게 보면 본인 안방, 본인 삶의 터전, 본인 집 같은 곳인데 본인이 주인이거든요. 사례 끝에 이 뭐 여기만 안 된다라는 말에 상처를 받으셨다라고 하는데 상처받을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께서 좀 자존감을 가지시고 여기는 나의 시설이고 나의 삶의 터전이고 내가 주인이다. 내가 세워놓은 원칙에 부합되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긴 하겠지만 오시지 마셔라 라고 할 정도까지의 자신감을 좀 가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당당하게 대응도 하시고 또 이렇게 민폐 주는 손님들 오시는 것도 이렇게 길게 봐서는 별로 도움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과감하게 좀 잘라내실 부분은 잘라내시고 당당하게 사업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님은 왕이다. 이 말은 옛말입니다. 외부 음식 문제 때문에 정말 소상공인분들께서 적지 않은 고민들도 많으실 것 같고, 아무래도 저는 이제 컨설턴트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느낀 거는 시민의식의 개선이 시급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소상공인분들 어깨 펴시고요. 이 문제 생긴다면은 저희 컨설턴트 분께서 말씀해 주신 거를 토대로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사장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